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6월 둘째 주 State of the Game 주간 디비전 준비를 했고요. 이번 주에는 해외 소식 위주로 좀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업데이트 내용도 있고요, 패치 내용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여름에 다가오는 1.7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까지 담아봤으니까 한번 천천히 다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간 디비전 6월 둘째 주 일반적인 사항입니다. 6월 8일 목요일 서버 점검이 있었고요. 라이브 서버에서는 서버 점검 및 버그 수정이 진행되었습니다. 버그 수정으로는요, 언더그라운드 보상이 정상적으로 지급되지 않는 버그가 수정이 되었고요. 휴대용 엄폐물에 엄폐한 경우에는 숙달된 조교, 사기충천, 손놀림 탤런트가 해당 엄폐물에서 떨어지기 전까지 지속이 되는 버그가 수정이 되었습니다. 휴대용 엄폐물을 이용해서 숙달된 조교를 5stack까지 쌓을 수 있었던 버그도 같이 수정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State of the Game 내용 살펴볼게요. State of the Game에서는요, 6월 9일 밤 12시에 방송이 되었습니다. 요번에는 이제 맨 앞에 첫 장에서 봤듯이 매시브 소프트와 영국의 리플렉션 스튜디오가 스카이프로 연결된 상태에서 영문으로 당연히 방송이 진행이 되었고요. 해당 내용들은 뭐 별도로 한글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역시 또 정리를 해서 전해드립니다. 1.7 업데이트 일정은 아직 정확하게 정해지지 않았어요. 1.7 PTS 공개 테스트 서버는 몇 주 이내에 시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번 주 그리고 이제 다음 주까지 해가지고 State of the Game이 2주에서 3주 정도에 걸쳐서 1.7 업데이트에 새로 추가되는 내용들을 뭐 이렇게 좀 special 이벤트 형식으로 전해주고 있습니다. 1.7 업데이트에 추가될 컨텐츠 중 하나인 글로벌 이벤트에 대해서 요번에 공개가 되었고요. 글로벌 이벤트는 쉽게 말하자면 일종의 시즌 시스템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이해가 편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 방송에서 얘기하지 않았던 내용인데 방송 도중에 이제 잡혔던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확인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현재 보시면은 작전기지 지하에 지하 허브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원래 평소에 없었던 구조물들이 추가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네온 사인으로 보면은 파이어크레스트라는 단어가 보이는 걸로 봐서는 아마 이제 special vendor인 그 프리미엄 크레딧 상인이 판매하는 신규 의상들, 유료 아이템들이죠. 유료 아이템들에 대해서 공개하는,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두 번째 조그만한 사진은요, 그 보정 작업대 옆에 있는 셔터가 열리면서 신규 그 공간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 들어갈 때 왜 디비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어떤 특정한 지역에 가면 허공에 글씨가 떠오르는 방식으로 그 내용을 전달하곤 하는데 아이콘이 하나 이렇게 떠오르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공간으로 들어가게 되면 NPC가 일단 대화가 되는 NPC가 두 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이벤트를 통해서 크레딧, 토큰을 모을 수 있대요. 그래서 글로벌 이벤트 토큰을 모아서 구매할 수 있는 상인이 하나가 추가되고요. 그 다음에 어떠한 기능을 하는지 알 수 없는 NPC가 하나 추가되고 해서 이렇게 두 가지가 추가되는데 자세한 내용은 차차 또 공개될 예정입니다. 자, 다음으로 글로벌 이벤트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자면요. 글로벌 이벤트는 일종의 시즌 시스템이고요. 한 달에 한 번 일주일에 걸쳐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일주일만 진행이 되니까 그 일주일만 디비전을 열심히 하면은 글로벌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은 다 얻을 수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3주에 걸쳐서는 뭐 경험치 2배 주간을 진행을 한다든지 뭐 아니면은 저번에 했던 뭐 HVT 2배 주간을 진행한다든지 해서 다른 나머지 3주도 심심하지 않도록 진행을 하겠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글로벌 이벤트는 별도의 또 랭킹 시스템이 존재를 해서 사전에 공지했던 대로 글로벌 이벤트 포인트를 모은 순으로 임무를 수행한 순으로 랭킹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그리고 또 재밌는 것은요. 일반 미션 지역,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파란색으로 표시가 돼요. 글로벌 이벤트를 수행할 수 있는 지역이. 그래서 특정 미션에서만 수행이 가능한데 재밌는 거는 일반 미션이야 뭐 당연히 진행이 돼야겠지만 습격 미션도 해당 지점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뭐 나는 일반 미션이 좀 재미없다, 아니면 더 어려운 습격 미션을 해보고 싶다, 그렇다면은 뒤에 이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만 active modifier와 그룹 modifier를 모두 다 키고 뭐 습격 미션을 파티로 진행한다면 정말로 어렵지만 도전해 볼 만한 그런 미션을 진행해 볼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그래서 이제 글로벌 이벤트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요. 같은 미션이라고 할지라도 글로벌 이벤트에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뭐 modifier가 있고, 글로벌 이벤트 modifier가 있고요. active modifier가 있고요. 그룹 modifier가 있는데 요거의 적용 여부에 따라 이제 유형이 조금 더 추가된다. 그러니까 새로운 NPC가 추가되는 건 아니지만 기능이 추가된다. 뭐 전투 유형이 추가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보고 계신 왼쪽에 가려진 화면은 이제 Rotten to the Core라고 하는 이제 시연 주간이었는데 폭발물을 가지고 있는 NPC를 headshot으로 처치하면 뭐가 이렇게 터지는 effect가 나오면서 주변에 출혈 피해를 입힙니다. 근데 이게 당사자, 그러니까 플레이어도 일정 범위 내에 있으면 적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Rotten to the Core NPC 이거를 이제 성공을 하게 되면 아주 짧은 시간 동안 headshot damage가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연속적으로 NPC를 처치해 나갈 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active modifier를 시행하게 되면은 이제 요 Rotten to the Core에서는 active modifier를 시행하게 되면 NPC가 poisonous, 그러니까 독성 물질을 가지고 있다, 뭐 독성 물질을 내뿜는다 이런 식이 돼가지고 요 지금 보시다시피 뭐 이렇게 녹색으로 표시가 되면서 가까이 가면 데미지를 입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active modifier를 키게 되면 Rotten to the Core, 즉 headshot으로 적을 처치하면 터지는 거, 출혈 피해를 입히는 거에 가까이 가면은 독 데미지를 입고, group modifier가 있는데 group modifier 같은 경우에는 이 모든 거를 다 적용하면서 동시에 파티 플레이일 때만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다 키게 되면 그만큼 미션이 어려워집니다. 대신 그거에 비례해서 글로벌 이벤트 토큰을 많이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뭐 랭킹을 올리는다든가 아니면은 뭐 새로 추가될 의상이나 이런 것들을 구매한다든가 하는데 많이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추가되는 시스템은요, 도전과제 시스템이 추가돼요. 그래서 요것도 역시 언급은 없었는데 우리가 방송 도중에 제가 이미지를 좀 캡처를 해봤습니다. 도전과제는 단기, 중기, 장기로 사전에 공지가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굉장히 좀 사진이 좀 작은데 NPC 처치하기, 그 다음에 클리너 처치하기가 각각 100kill로 해가지고 도전과제를 달성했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아마 이게 단기인 것 같고요. 중기는 뭐 1000kill이나 뭐 이렇게 될 거고, 장기는 뭐 5000kill쯤 되겠죠. 근데 이 도전과제가 왜 중요하느냐? 도전과제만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외형 아이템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사전에 공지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대가 많이 되는 부분이고요. 요번 주 말고도 다음 주에도 State of the Game 통해서 새로운 정보들 공개를 한다고 했으니까 기대해 볼만합니다. 참고로 다음 주 State of the Game에서는요, 신규 외형 아이템, 신규 장비, new gear라고 표현을 했어요. New gear에 대한 내용을 또 공개를 한다고 했으니까 다음 주 State of the Game이 어쩌면 우리가 더 많이 기대해 볼 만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State of the Game 방송 이후에 이제 그 미디어를 통해서 공개된 바에 의하면요, 신규 의상도 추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글로벌 이벤트 토큰을 이용해서 글로벌 이벤트 vendor에게 글로벌 이벤트 박스를 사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박스를 열게 되면 unique entity, 그러니까 신규 그 특별한 허용 아이템, 뭐 특별한 외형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뭐 사전에 얘기했던 대로 가방에 붙이는 패치라던가 아니면은 뭐 아예 전혀 새로운 의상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글로벌 이벤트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조금 전에 방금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한 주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다음 주에도 지속이 되고요. PTS 통해서도 또 공지가 된다고 하니까 뭐 대충 예상했던 대로 뭐 6월 말쯤 되면은 우리가 PTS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고 7월 초쯤 되면은 PTS를 해볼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럼 뭐 자연스럽게 1.7 업데이트는 7월 말 또는 8월 초 정도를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6월 둘째 주 주간 디비전 소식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도 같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러가겠습니다.